문소운이 중금전을 차고 앉아 아들이라도 덜컥 나오면 어찌.
지금부터
지금도 저 아이
귤 껍질 가지고 귤 모양 사람 만들, 사람 만들기 교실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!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귤 딱 한 개입니다. 귤을 준비하고 나서 꼭지 부분은 말고 꼭지 부분은 말고 이쪽이나 이쪽을 아무데나 까주십시오. 하지만 이쪽이나 이쪽으로 까주시면 안 됩니다. 이쪽 아니면 이쪽입니다. 이렇게 한쪽을 다 까고 나면 반대쪽도 까줍니다. 이렇게 다 까고 나서 여기 부분을 위로 젖혀줍니다. 그리고 귤을 조심스럽게 뗍니다. 귤을 다 까고 나면 다리 부분을, 다리가 만들어질 다리 부분을 여기 꼭지에서부터 여기까지 잘라줍니다. 그러면 이제 다리가 완성되죠? 여기에 너무 다리가 두꺼우면 여기를 좀 조금씩 떼줍니다. 다리가 두꺼운 사람은 이제 여기를 좀 떼면 되고요. 떼고 나서 남은 조각 있죠? 남은 조각이라고 하면 이런 게 남죠? 이런 거를 이용해서 눈과 입을 만들 수 있어요. 보세요.
이면 직접 투서를 하는 게 좋겠다. 네가 그리 귀신같이
여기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이 눈, 잠시만요. 눈,
마마님께 태길이 필요 없을 듯 싶습니다.
이런 식으로 사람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다리 차이가 많이 나죠? 그럼 이거를 또 자르시면, 이거를 자르면 되고. 자, 이제 완벽하죠? 너무 눈 긴 것도 잘라주세요. 자, 그러므로
언제나 맞을 수는 없는.
감 껍질 가지고 사람 만들기 교실을 마치겠습니다.